자, 7단원의 example reading 보겠습니다. 이거 학교에서 한 거랑 어때요? 내용이 좀 다를 수도 있는데, 한 아이가 경험을 할 때, 어떤 경험입니까? 아주 고통스럽고, 우리 이거 오늘 이거 많이 나와요. 이 ing는 뭔가를 주는, 반면에 ed는 뭔가를 받는이죠. 이때는 실망을 주는이 되겠습니다. 고통스럽고 실망을 주고 그리고 무서운 그러한 순간을 아이가 경험을 할 때 중요한 건 그거는 그거란 거, 이 경험이란 건 아이가 이 경험이란 것은 굉장히 overwhelming, ing 나왔죠? disappointing처럼 뭔가를 주는입니다. 압도를 시키는. 반대로 overwhelmed는 압도받은. 오케이? 자, 그런데 그 뒤에가 이제 with라는 뭐가 나왔습니까? 전치사가 나왔습니다. 전치사. 뭐뭐 한 채. 우리 아래 보면 나왔는데요. 이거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영어에서 이렇게 with가 나오고 뒤에 당연히 with는 뒤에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가 나오겠죠? 근데 그 뒤에 주로 ing나 pp가 나와요. 얘가 우리가 알고 있는 뭡니까? 분사죠. 분사는 앞에 있는 명사를 우리가 수식하거나 보충 설명하는 말이에요. 이렇게 쓸 때 with는 뭐뭐 함께가 아니고 뭐뭐 한 채입니다. 뭐뭐 한 채로. 분사 구문에서 우리가 많이 다뤘던 내용이에요. 예를 들면 여기서처럼 그는 앉았다. 그의 팔이 뭐 되어진 채로, 꽈진 채로. 그는 달렸다. 그의 개가 뒤를 따르는 채로. 이런 식으로 우리 분사구문에서 많이 다뤘던 내용인데 같은 형태입니다. 여기서도 뭐 한 채로. 그 intense는 강한, 굉장히 강한이라는 strong입니다. 강한 감정들. 어떤 감정이 있어요? 고통스러우니까, 실망스러우니까 얼마나 강하게 감정이. 강한 감정과 그 다음에 bodily 신체의 sensation 뭡니까? sensation. 어? 감각 같은 것들이 뭐 한 채로 오른쪽 뇌로 flood란 것은 흐르다야. 그죠? 흘러가는 거, 가는 채 이렇게 되겠죠. 자, 그것은 굉장히 그 아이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overwhelming, 압도감을 시키는 이라는 뜻이 되겠죠. 이해됐습니까? 자, 그런데 이러한 일이 발생했을 때, 이러한 일이라는 것은 경험에서 아이가 있는 패닉 상태가 와 있는 상태입니다. 우리라는 것은 여기서는 부모입니다. 부모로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야? 뭔가를 도와주는 겁니다. 어떤 도와줘? 조금 전에 뭐라 했냐면 이거 오른쪽 뇌가 이런 담당한다 그랬잖아요. 감정 관련된 거. 그런데 이제 그거 반대되는 왼쪽 hemisphere, hemisphere는 반이란 말이에요. 이게 왼쪽의 두뇌를 말합니다.
우리가 여기는 자세히 나와 있지 않죠. 왼쪽 두뇌는 아무래도 감정적인 것 말고 이성적인 부분을 담당하겠죠. 왼쪽 두뇌를 말이야, 그 그림으로 가져왔어. 그래서 bring이란 말은 가져오다란 말이잖아요. 근데 갑자기 왼쪽 뇌를 네 아들, 딸 머리에서 뽑아서 갖고 오겠어요? 그게 아니라 이건 이제 은유적 표현이에요. 그 상황에, 이때는 picture가 그림이 아니고 상황이에요. 앞에 같은 상황. 아이가 멘붕이 와갖고 있는 상황에, 이런 상황 속에 왼쪽 뇌, 다시 말해서 차분하게 만들거나 이걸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을 뭐 할 수 있도록, 가져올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부모의 역할입니다. 그런데 왜요? So that은 그 결과 그 아이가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서예요. 이해됐습니까? 아이가 이해를 약간 지금 멘붕하고 뭔지도 모르고 멍하고 그냥 침 흘리고 있어. 그럼 되겠어? 아, 이거 이런 상황이구나 라고 아이가 이해할 수 있도록 이제 우리가 이성에 가까운 왼쪽 뇌를 그 상황에 가져오도록, 그 말은 왼쪽 뇌가 두뇌 기능할 수 있도록 부모가 뭔가 도움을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셨어요? 무슨 말인지? 자, 그럼 그렇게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뭐 할 수 있는 이러한 유형의 통합을 말 그대로 promote, 뭐 하는 거다? 아까 처음에 증진시킬 수 있는 방법. 이런 통합이 뭡니까? 자, 오른쪽 뇌가 이렇게 어디냐? 오른쪽 뇌가 이렇게 뭔가 감정으로 막 다 쌓여 있어. 그럼 아이가 완전히 그걸 이해하기 위해서는 왼쪽 뇌가 필요하겠죠. 이렇게 뭔가 하나가 다 통합이 되는 유형을 만들어내거나 이걸 증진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제일 중요한 방법은 이글의 주제겠죠. 그 이야기를 반복해서 다시 하도록 돕는 겁니다. 이야기는 아이가 하겠지만 그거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건 부모가 하는 역할이죠. 이렇게 하는 행동이 결국 뭐냐면 그 뭐를 우리가 이성의 판단을 도움이 되는 이 왼쪽 뇌가 그 상황에 들어가도록 만든다라는 그 의미랑 같은 뜻이에요. 자, 어떠한 이야기? 아까 말했 또 ing 또 나왔네. 뭔가를 주는이죠. 뭐를 주는? 두려움을 주는. 그리고 두 번째는 뭐하는? 굉장히 고통스러운 그러한 아까 나왔던 경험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자, 그런 다음에 벨라라는 아이에 대한 내용이었어. 아이가 예를 들어서 얘는 어떠한 두려움을 주고 고통스러운 경험을 했느냐. Toilet이 overflow란 것은 넘쳐 흘렀단 말입니다. 여러분, 이런 경우 있죠? 뭐 했을 때 그녀가 flush란 말은 그 물을 내리는 거야. 물을 내렸더니 아마 변기가 막혀 있어가지고 물이 그냥 위로 막 올라와갖고 넘쳐버린 거야. 이거를 뭐 본인들도 이런 경험은 당황스럽죠. 특히나 자기가 응가 넣는데 아니면 나무집에 가가지고 <laughs> 응가를 넣는데, 우리 코미디에서 나오잖아요. 물을 내렸는데 물이 응가가 너무 너무 많이 싸져서 막혀가지고 와, 밖으로 나와봐. 어쩌겠어? 어? 저기요. 어쩌겠어요, 그러면 기분이. 와, 나 망했다. 나 큰일 났다. 그런 생각 안 들까? 밖에 애들이 왜 안 나와? 그런데 안에 막 똥물 넘쳐가지고 있어. 어쩌겠어, 기분이. 너무 행복할까요? 와, 나 오늘 인생, 내 이 생은 끝났네. 이런 생각 들 거 아니에요. 완전히 overwhelming. 압도되는 거야. 지금 상황을 얘기해 드는 거야. 어쨌든 이랬어요. 가지고 근데 중요한 건, 그리고 그 경험인데, 이 경험이 이 문장의 주어입니다. 동사는 뒤에 left. Left는 leave의 과거형이죠. leave란 단어 뒤에 목적어. 다음에 지금 여기 부분이 형용사입니다. 그러면 해석 어떻게 하냐면은 A를, 아, A라면 안 되겠네. 이렇게 해야겠네. A를 어떠한 상태로 남겨두다. 뭐 놔두다. 이런 뜻이 됩니다. 이 상태 자리에가 이 형용사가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잠깐만요. 이거 뭔지 설명해 줄게요. 그 경험이란 주어가 어땠어? 놔뒀어. 목적어는 A 누구를, 그녀를 어떠한 상태로, 뭐뭐를 원치 않은, unwilling은 willing의 반대말이죠. 뭐뭐를 원하는의 반대, 원하지 않는이라는 뜻입니다. 원하지 않는 상태로 놔뒀습니다. 라는 형용사가 여기 지금 쓰였습니다. 뭐 하지 않는, 아, 뭐를 원하지 않아? 화장실에 변기 물을 내리기를 원치 않는 상태로 만들었다는 뜻이에요. 놔뒀다는 뜻이에요. 자, 근데 아직 우리가 앞에 나와 있는 이 경험에 대해서 자세히 안 나왔습니다. 어떤 경험이냐? 뭔가를 지켜보는 경험. 이때 watch란 단어는 알다시피 지각동사죠. 목적어인 그 물이라는 걸, 지각동사는 목적어 뒤에 원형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로 솟아오르고 그 다음에 바닥으로 흘러 넘치는 똥과 함께 이러한 것을 지켜보는 이러한 경험은 그녀로 하여금 물을 내리고 싶어 하지 않는 상태로 놔준다는 뜻입니다. 이해됐죠? 한마디로 완전히 미쳐버린 거예요, 여자애가. 벨라의 아빠인 더그는 배웠어. Name it, 그거를 말해. To tame it, 그거를 뭔가 이렇게 그 뭐죠? 얌전하게, 아, 뭐라 tame을 뭐라 해야 되지? 생각나네. 길들이다. 길들이기 위해서라는 그런 기술. 다시 말해서 그 이때의 it라는 건 그 경험을 말해요. 아주 큰일 날 것 같은 엄청난 경험을 길들이다라는 것은 아무렇지도 않은 상태로 돌리기 위해서는 그거를 이름을 여러 번 얘기해라. 그거 상황을 여러 번 뭐 해라? 다시 말해라 라는 그 뜻이 됩니다. 오케이? 이 tame it이 tame은 아마도 그거를 overcome.
극복하다라는 말을 사용한 거야. 자, 이런 기술을 아빠가 배웠습니다. 배웠을 때 그는요, 그녀의 딸과 함께 앉아 그리고 말했어. 그 시간대의 이야기를. 자, 몇 시에 갖고 어떻게 됐지? 그 toilet이 넘쳤던 그 시간대의 이야기를 다시 말했습니다. 아빠가. 그는요, 그녀로 하여금, 딸로 하여금 허락했어. 뭐 하도록? 말하도록 허락해 줬습니다. As much of the story. 그 이야기의 많은 부분을, 그녀가 할 수 있을 만큼 많은 부분을 이야기하도록 말해줬고, 두 번째로 그는 또 도왔어요. 뭐 하도록? 가득 채우는 거. 그 나머지 디테일한 부분을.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어. 네, 그랬어요. 이렇게 됐단 말이지. 네, 그때 됐어. 뭐, 똥들이 떠다녔어요. 이렇게 다 이렇게. 남들이 들으면 난 지금 더러운 사람이 되겠다. 자, 어쨌든 중요한 건 이렇게 그 이야기를 여러 번 반복해서 다시 하게 한 이후에 벨라의 핵심이 되는 건 뭡니까? 이제 지금 제일 문제가 되는 거 이 두려움이죠, 두려움. 두려움이 첫 번째 어떻게 돼? lessen 줄어들었고 두 번째는 사라졌습니다. 라는 그러한 이야기. 결국 아이의 고통스러운 경험이, 자, 감정이 우뇌로 들어가죠. 그러니까 그 우뇌로 들어간 감정의 일종 이거를 이해하고 뭐 할 수 있도록, 잘 할 수 있도록 좌뇌의 그 상황을 대입시켜주는 역할을 부모가 한 겁니다. 방법은 어떻게? 그 이야기를 반복해서 여러 번 하게 해주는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이해됐습니까? 자, 이런 내용입니다.